베하~~안녕하세요, 베짱이입니다. 짠! 오늘은 설 특집으로 튤립 구근 심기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일월 사일 심은 영상을 공개해요. 언박싱부터 시작합니다. 튤립 구근이 얼지 않게 잘 포장되어 왔어요. 토분, 배양토, 마사토, 구근이 잘 담겨 있어요. 봄이 오기 전에 얼른 심고 싶어서 빠르게 찍어보았습니다. 준비물이 간결합니다. 보기에도 굉장히 쉬워 보이죠? 곧 시작합니다. 배수망과 튤립 구근입니다. 토분한 구멍에 배수망을 깔아줍니다. 마사토를 깔아서 배수가 잘 되게 만들어줍니다. 배수가 잘 되지 않으면 과습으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영양분 가득한 배양토를 정성스럽게 담아줍니다. 대충 어느 정도 깔아주고 튤립 구근을 심어줍니다. 노지가 아니라면 껍질을 까고 심는 것이 좋답니다. 그래도 예쁘게 심어봅니다. 저는 구근을 다 덮었지만 구근이 썩거나 무를 수가 있어서 삼분의 일 정도만 구근을 노출시켜주는 게 좋다고 해요.
완성! 썸네일에서 예상하셨듯이 잘못 심어서 다시 껍질을 벗기고 심었답니다. 한 달이 지난 지금까지 무럭무럭 잘 자라주었습니다. 햇볕이 잘 드는 창가에 자리 잡아 일주일에 한 번 물을 흠뻑 먹으며 하루가 다르게 새순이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시청자분들도 새해 품으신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끝난 줄 아셨겠지만 아직입니다. 새해에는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가득하길 바라며 베짱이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See you!